우리는 이 안식일에 대한 말씀을 오늘 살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네가 모든 일을 하겠지만 제칠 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이다. 그래서 내 너나 내 자, 너 자신이나 내 아들, 딸, 남종, 여종 뭐 할 것 없이 심지어는 집에 내 육축도 또 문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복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노비가 없습니다만은 옛 시대는 노비가 많이 있었습니다. 주인이 일 년 열두 달 일을 시키면 하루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해야 되는 것이 노비들의 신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흙으로 지었기 때문에 심한 노동만 해가지고는 사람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 일간 일했으면 하루를 쉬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기 자신이 주인이라도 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 정욕과 죄에 빠진 인생이 탐욕 때문에 그저 쉬지 못하고 먹고 살 게 없어서만이 아니라 많은 것을 가지고도 욕심 때문에 자기 몸을 혹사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자기 자신 너나라고 했습니다. 너 자신도 그렇고 내 집에 유하는 객이나 노비들, 그들도 그가 놀려주지 않으면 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인이 좀 위로해 주기를 바라고 주인이 좀 긍휼히 여겨서 좀 하루 쉬어 주기를 바라는데 주인이 도무지 자비가 없어가지고 일을 닦아 시키면 일 년 열두 달 죽으라고 혹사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짐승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길리는 소나 말이나 이런 어떤 것들도 죽으라고 일 닦아 시키면 꽁꽁 죽기 전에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 그들의 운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까지도 다 쉬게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육체를 가진 인생은 쉬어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그날에 쉬는 것만이 아니라 복되게 해서 거룩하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안식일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셨는데 제칠 일째 되는 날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성도들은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를 안식일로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의 이 안식일을 지금도 지키는 때가 있습니다. 이 안식일교라든지 기타 이런저런 이단 종파에서 토요일을, 그러니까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밤이니까 토요일을 안식일이라고 해가지고 제칠 안식일교라든지 이런저런 종파들이 토요일에 예배를 드리면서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기독교인들더러 당신들은 왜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는데 왜 안식일을 안 지키고 주일이라고 지키느냐, 이렇게 반문을 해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이 그러면 주일이 뭐냐? 주일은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아침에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그 날을 우리가 기념해서 주일 다음 날에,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아침에 주님이 부활하기 때문에 그 날을 사망 권세 이기고 승리하신 주님의 승리의 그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주님의 날로 주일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부활은 주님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의 부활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해서 죽음의 종노릇 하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아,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만민에게 보여주신 사건이고, 그걸 통해서 아, 우리가 죄인으로 죽지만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구나, 부활 승리할 수 있구나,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이라고 말이죠. 할렐루야. 그 우리가 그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저 예수님 이후 성도들은 주일을 지켰습니다. 그날에 모여서 안식일에 모이는 게 아니라 주일날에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경배드리며 그렇게 살았더랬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우리가 역사 시간이나 어떤 거 세계사 속에서 좀 배우듯이 로마의 황제 콘스탄티누스 대제 황제가 삼백십삼 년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을 반포하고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았습니다. 황제가 예수를 믿게 되고 하나님께 경배드리면서 황제와 원로원의 많은 이런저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데 백성들은 예배를 못 드리는 경우가 많다. 군인이라든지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여전히 그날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러지 말고 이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주일로 지키자. 이래가지고 그날을 주일로 선포해서 공휴일로 선포해서 빨간 글씨가 되고 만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예배드리라고 그때 공휴일로, 국가 공휴일로 딱 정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던 시대다 보니까 그게 모든 지배 국가에도 다 공휴일로 선언돼 가지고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그게 지금까지 흘러와서 지금도 주일은 공휴일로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일이라서 공휴일이 아니라 예배 드리라고 공휴일로 정해준 겁니다. 할렐루야. 주일날에 놀면서 예배 안 드리면 안 되겠죠? 어, 그날은 주의 날이기 때문에 주일이라고 하는 것이고 공휴일, 일요일이라서 공휴일이 아닙니다. 그날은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고 공휴일로 선언했다는 것을 이참에 역사에도 좀 경험도 우리가 같이 이해하면서 주일을 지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이 주일을 기념해서 하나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날에 모여서 하늘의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날, 이 날이 바로 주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이나 안식일교나 어떤 이단들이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을 지키느냐? 그렇지만 그들은 의미를 잘 모르고 엉뚱하게 지금 그 안식일이라고 하는 그 날에 집착해서 그들이 그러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은 첫 번째는 제칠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매주 칠 일째 칠 일째 돌아오는 날이 안식일의 개념이고, 우리는 안식일의 개념보다는 주일로 지킨다고 했죠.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고 또 다른 안식일이 있습니다. 무교절 첫날과 제칠 일에도 안식일로 지키라고 했습니다. 무교절도 안식일입니다. 또 칠칠절도 안식일을 지킨 날입니다. 칠월 일일도 안식일을 지켰고 칠월 십일 속죄일도 안식일을 지켰고 칠월 십오일 초막절 혹은 수장절이라고 하는데 이날도 제칠 일 제팔 일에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칠월 일일이 첫날 안식일을 지키면 십 일 날에 어떻게 칠 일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십 일 속죄일을 지키고 십오 일도 안식일을 지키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절기도 안식일로 지켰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안식일이 그러니까 칠 일 칠 일만이 아니라는 개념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이 이스라엘의 절기가 의미하는 것은 하나같이 예수 안에서 이루어질 구원을 보여주는 예식들이기 때문에 주의 성의를 지킴으로써 또한 이 날의 의미도 지켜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신데 이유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육 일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쉬셨기 때문에 쉬라고 말씀했습니다. 또 우리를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기 때문에 쉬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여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 날을 기억하며 쉬라고 하셨고, 하나님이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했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주의 성도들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일 성수는 형편에 따라서 지키고 안 지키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주의 성의를 지키는 것은 믿음의 문제요 순종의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 드리러 교회로 갈까 말까 갈등하는 경우가 들어있는데 믿음의 사람들이 취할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러 갈까 말까 갈등을 해서도 안 되겠지만 그 결정권이 성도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구원하시고 주가 되신 주님의 주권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에 있어서는 주일 성수와 십일조는 성도의 기본이 되는 하나님의 섬김이라는 사실을, 헌신이요 섬김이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권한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임의에 맡겨진 주의 성의를 지키는 게 아니고 그날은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되어 있는 주님의 주권에 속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배 드리러 간 데 있어서 오늘 가냐 안 가냐 여러분 갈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교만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안식일을 범하는 자들은 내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하신 주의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의미는 주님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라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애굽에서의 노예되었던 삶을 기억하여서 다시는 그 같은 얽매임의 삶을 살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애굽에서의 종살이, 저 구약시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노예 생활을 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세상이라고 하는 애굽 같은 세상에서 죄와 정욕의 종살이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죄와 정욕에 매여서 살아가는 이들은 다 하나같이 노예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헌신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라. 이것이 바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살라는 두 번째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이라고 했는데요. 이 엿새 동안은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이라니까 우리가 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우리 날이구나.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데 제칠 일은 주의 성일이기 때문에 그날은 하나님의 날로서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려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진짜 그게 이제 앞에 첫 번째 우리가 볼 수, 본 거 있죠. 주의 성일을 지킨다는 거, 그날입니다. 그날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말하는 육 일 동안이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우리 인생을, 내 인생은 내 것인 줄 알고 살아온 모든 날을 육 일에 해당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이런 죄된 삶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이 삶은 제칠 일에 해당하는 하나님께 속한 삶으로서 육 일은 세상에 속한 삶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지만 칠 일 주님의, 주님 안에 사는 우리의 삶은 영원한 안식의 삶이 되어야 된다. 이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 일 동안은 내 삶, 하루는 주님 삶, 그런 삶이 있을 수가 없고 회개하고 돌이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은 구원받은 그날부터 죽는 그날까지, 아니 영원한 날까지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렇게 살 수가 없다. 여러분, 육 일 동안은 주님 없는 삶을 살고 칠 일은 주님 삶을 살고, 그러면 죽어도 칠 일 날 죽어야 되겠네요. 육 일 동안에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갈 테니까. 그렇잖아요. 주님 안에서 죽어야 될 것 아니에요. 그런 의미가 아니더라. 할렐루야. 그 돌이킨 이상 뒤돌아보지 말고 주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사는 삶은 거룩히 구별된 이 삶은 주와 복음을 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요, 주님 안에서 저 천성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순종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같이 주님 안에서 사는 삶, 세상 사람과 구별된 이 삶을 살아가는 삶이 거룩히 지키는 삶이요, 안식일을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어떻게 왜 안식일을 지키면 먼저 우리가 쉼을 얻습니다. 영육간의 쉼을 얻습니다. 주님 안에 살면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이 다 맡아주시고 우리의 무거운 그 짐을 다 벗겨주셔서 참된 평안과 행복을 누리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켜야만 이 같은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했는데 아무리 돈이 많아도 주님 없는 인생은 고달프고 죄짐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안에 살면 비록 가난하게 살아도 참된 평안과 행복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안식일을 지키면 복을 받습니다. 영생을 얻으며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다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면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말씀을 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 하면 주님 안에서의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와 복음을 위한 삶을 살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 불가능해집니다. 믿음으로 살면서 주를 위하여 구별된 삶이어야만, 다시 말하면 거룩한 삶이어야만 하나님께 진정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반드시 쟁취해야만 할 가치 있는 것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우리들이 소망하는 저 영원한 생명과 천국이 바로 그 같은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가치 있는 것들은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우리가 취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첫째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얻지 못하고 영혼의 만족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살펴봤습니다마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그랬는데, 배부르게 못할 것, 양식 아닌 것은 생명이 아닌 것을 말하고, 배부르게 못할 것은 참된 만족이 없는 그것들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느냐, 헛된 삶을 사느냐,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안식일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삶이 될 것이고, 또한 주님 안에서의 참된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으로서 여전히 내 정욕대로 사는 죄된 삶이기 때문에 평안을 얻지 못하며 영혼의 만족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불순종의 삶이기 때문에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되고 당연히 천국도 잃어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안식일을 안 지켰다고 지옥 가나 그러겠지만, 여러분, 안식일의 문자적인 의미로 그날 빼먹어 하루 빼먹었다고 어떻게 지옥 가고 자시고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안식일을 못 지킬 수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못 지킵니까? 몸이 아파서 도무지 교회에 놓을 처지가 못 되는데 그래도 너 안 놓으면 지옥 간다 나와라. 하나님은 그러는 법은 없거든요. 몸이 아프면 못 놀 수가 있습니다. 또 살다 보면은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못 놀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부득불 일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육신의 어떤 만족을 해서 내가 능히 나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가지 않는 그 삶이라면은 그거는 순종의 삶이 아니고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의 기독교인은 될지 몰라도 주의 백성이라고 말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주권이 내게 있는 줄로 알고 내 마음대로 결정을 합니다만은 그것은 주권이 내게 있다는 것은 내게 주님이 없다는 말이 되는 것이고 주님 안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당연히 주님 안에 없는 삶은 생명을 잃게 되고 천국도 얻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셋째로는 믿음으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기도 못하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적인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멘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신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 수도 없습니다. 죄된 삶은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육신적인 삶을 살면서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내가 그러면은 더 열심히 살아야지. 내 육신에다가 곱하기 백을 더 열심히 살아도 구원이 안 됩니다. 구원은 회개해야 합니다. 나의 죄된 삶에 대해서 내 정욕대로 살던 이 삶을 회개하고 나의 구원의 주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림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명하시는 대로, 주님이 뜻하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아멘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냥 입으로만 주여 주여가 아니고 진실로 그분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나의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남은 생애, 지난 날을 저는 스물아홉 살 때까지는 내 인생은 내 건 줄 알고 살았습니다. 내가 주인 노릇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죄된 삶이요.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줄을 내가 깨닫고 회개하고 눈물로 회개하고 나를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남은 생애는 주를 위해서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주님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리 하라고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고 하면 저렇게 하고 나의 주권이 주님께 두고 주님이 기뻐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목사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우리 배곧교회 찬양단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제가 좀 빨리 바짝 마치려고 합니다. 왜냐? 죽으면 죽으리라 그 찬양이 오늘 이 안식일의 의미하고 딱 맞아지는 거라서 한 번 더 좀 청하려고 합니다. 한번 멋지게 쳐주시기 바라고 우리도 같이 한번 딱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를 마쳤으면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죠? 선생님 집사님 잘 못 알아들었어요? 정신 딴 데 두지 말고 죽으면 죽으리라 찬양을 하자고 오늘 한번 이 예배 이 한번 마지막 한번 하기를 바란다 그 얘기입니다. 이 오늘 가만 듣다 보니까 오늘 주제하고 너무 맞아져 가지고 제가 그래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할렐루야 찬양도 나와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받아 천국에서 주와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고통도 슬픔도 눈물도 이별도 죽음도 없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요 행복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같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 대가란 우리가 달리 어떤 것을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해 살아가는 삶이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내게로 올라가든 나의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누구든지입니다. 목사만 그래 가야 되는 게 아니고 저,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성일을 기억하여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를 드리고 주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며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찬양 한번 합시다. 그리고 이 찬양과 함께 예물 드리고 우리 축도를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해주세요. 우리 같이 마음 들여서 우리 이 찬양에 우리 온 마음으로 우리 마음 들여 드리는 찬양, 내 영혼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